그 와중에 보랑신군 왜 이렇게 긴 거야? <laughs> 아무튼 감사합니다. 아, 그래서 오늘 뭐지? 그거 그 악플 읽기 이런 거 하려고 했는데 아니 악플이 없는 거야. 이게 유튜브가 너무 일을 잘해가지고 좀 안 좋은 댓글들은 알아서 잘리는 거 있죠? <laughs> 그래서 요즘은 댓글이 없어요. 아무튼 그래도 그나마 달려있는 불건전한 댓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님, 어, 세수 라고 달아주셨고요. <laughs> 세수라고 이렇게 달아주셨고요. 이렇게 보면 다음에 야발 여기 왜 이렇게 많냐? 라고 달아주셨는데 그 거기를 오셨네요. 그럼 본인도 아무튼 다음 미친, 과연 저 미음 치은 니은은 미친 놈일까 미친 년일까 좀 중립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데요. 음, 놈이겠죠? 아, 뭔 년이야. 놈이겠지. 저희 어떻게 저희 놈입니까? 년이죠. 어? 년 무슨 년입니까? 놈이죠. <laughs> 어? <laughs> 어? 어? <laughs> 어? 아무튼 최근 악플 중엔 이런 게 있었고, 악플이 진짜 별거 몇 개 없었어가지고 사골로 우려먹는 다른 악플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유튜브 분들은 잘 모르는데 제가 몇 가지 이렇게 악플이라고 네, 한 게 있어요. 자, 다음 님, 야발 아무리 봐도 남자가 아닌데 어? 게이도 아니고 손톱을 척척 기르네. 크크크크크. 아, 제가 손톱을 좀 기르는 편이긴 한데, 아, 물론 깎죠 깎죠 깎긴 깎는데 뭐 손톱 기른 건 제 마음 아니겠습니까? 그거랑 뭐 저거랑 무슨 상관인지는 절대 모르겠고요. 그러면은 그럼 반대로 여성 여성분이 손, 손톱 없으면은 그건 뭐 그겁니까? 이렇게 몇 없는 제 고소파일 <laughs> 음, 저 몇 개 없는 제 고소파일이거든요? 진짜 큰일 났다 진짜. 그래서 또 이제 다음은 그 유튜브 그 트위치 시청자분들 채팅 채팅을 고롯이 하기로 했었는데, 솔직히 우리 트위치 시청자분들도 되게 착하시거든요? 근데 그 중에서 정말 대표적인 한 분 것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 방 최악질의 댓글입니다. 그래도 인권을 위해 가려줄라 했는데 내역에도 있구나. 어디 보자. 아모님 사랑해요. 아모님 결혼해줘요. 부디 비키니를 제 앞에서만 입어주세요. <laughs> 뭐 목소리 커요는 좀 뭐 괜찮네. 여기 있다. 아모가 알사탕 먹고 있으면 키스해서 입안에서 혀 굴려서 그 사탕을 빼앗아 먹고 싶다. <laughs> 오 씨. 이미 나만의 아이돌이에요. <laughs> 진짜 아모님 목소리 사기네요.
뭔 소리지?
결혼해주세요. 사랑해요. 진짜 심각한 거 개 많거든요. 여기 있다. 아모님 침이라면 포상 달달할 듯 먹고 싶다. <laughs> 특히 입에서 입으로 먹고 싶다. <laughs> 아모님 굿바이 키스를 부탁드려요. 이런 게 좀 많은데 되게 마, 되게 많아요 이런 게. <laughs> 어디 보자. 아 이건 솔직히 야발이다. 아모님 말이 맞는 게 전쟁이나 기근 때 키 작은 사람이 더 잘 살아남습니다. 죽여버리고 싶네요. 이건 좀. 이건 좀 죽여버리고 싶네요. 아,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아, 왜 이렇게 많? 그래도 걱정해준 건 되게 많아. 그거 사기예요. 다음부터 하지 않게 뭐 주의해라 뭐 이런 거. 걱정은 하는데 나 걱정은 해줘. 뭐 천일 때 박제만으로 안 끝날 것 같다. 이렇게 막 내가 오라고 했네. 천일 때 입원할 수도 있어요. <laughs> 갑자기 갑자기 천일 때 꼭 오라고 고로시 하겠다고 했는데 갑자기 천일 때 나 아플 거래. <laughs> 진짜 아파서 못 왔나 봐요. 근데 뭐 정상적인 날도 있는데 아닌 날이 더 많네요.
뭔 소리지?
납치해서 내 거 하고 싶다. <laughs> 납치해서 내 거 하고 싶다.
뭔 소리야?
솔, 사실 이미 목소리부터 소녀소녀하고 암컷임. 진짜 아모가 내 여친이면 꽤 좋겠다. 점심 아모랑 같이 먹고 싶다. 점심 먹다가 아모랑 자기야 아, 앙 하고 하 콩국수 같이 먹다가 연발 하다가 서로 입에 물리고 빨아먹다 쪽 오우야. <laughs> 어, 이랬구나. 아모님 진짜 여름 가기 전에 비키니 어때요? 비키니 훅훅 아모 비키니 보고 싶다. 아모님처럼 같이 바다를 비키니를 입고 제길 아모 꼬사가 내 거 하고 싶다. 그 와중에 아모 먹고 싶다 있다. 와. <laughs> 아따시 천일 방송 천일까지 진짜 허락허락하지 않았어요.
이런 사람들 때문에 私の心が <laughs> 저의 마음이 이따이 이따이 해버렸달까나. <laughs> 아무튼 이분 덕분에 좀 그랬다. 아무튼 더 심한 것들도 더 많았는데 뭐 목젖 핥고 싶다, 뭐 만지고 싶다, 뭐 꼴린다, 뭐 이런 거 되게 많았는데 아무튼 이분 말고는 <laughs> 아모 묶어서 기르고 싶대.
뭔 소리지?
<laughs> 어, 어떡해. 어, 어떡해. <laughs> 여러분, 저, 저 납치당하면 어떡하죠? <laughs> 전 너무 무서워요. <laughs> 아무튼 저 좀 이제 보니 좀, 야, 이렇게 모아서 보니까 무섭네. 모아서 보니까 무섭네. 아무튼 되게 심각스러웠는데요. 되게 많았는데요. 이 정도는 진짜 세 발의 피입니다. 근데 제가 많이 참고 참았지요. 저도 가끔 어지러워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